내가 분명히 집에서 나오기 전에 내가 셀카를 찍었을 때는 좀 면상이 괜찮았거든. 근데 지금 보는데 면상이 너무 좀 먹같이 생겼다 해야 되나? 좀 킹 받는다. 방금 빵빵거리는 것 같지? 어떡해? 신호에 딱 걸. 아, 여튼간 또 지금 보니까 뭐 나쁘진 않은 것 같기도 하고. 아니 여튼간 아니 집에서 봤을 때는 조명 때문인가? 내가 약간 조명빨을 봤나봐. 야, 강 보인다. 보인다, 보인다. 진짜 좋은데? 야, 좋은데? <gasps> 좋아. 여기가 유등천이란 곳이고, 대전 새끼들은 알겠지, 여기가 유등천이란 거. 아니다, 모를라나? 몰라도 내 할 바 아니지. 아, 좋다, 좋아. 집에만 있으려고 했거든. 왜냐하면 물 다이어트, 물만 먹을 때는 움직이면 더 먹게 되거든. 최대한 적게 움직여가지고 안 먹게 해야 되거든. 여튼간 나 나오니까 기분 좋으니까 나는 좀 현재를 즐기려고 해. 최대한. 미래도 중요한데 그 현재를 즐기면서 미래도 같이 생각하는 그런 식으로 살려고. 현재, 미래. 왜냐하면 현재가 너무 중요해. 지금 내 기분이 너무 중요해. 지금 기분은 좀 좋아. 여기까지. Let's go. 여기 잔디도 깔려있다. 유등천 공무원 일 잘하네. 아, 공무원이 하는 건가? 잔디 까는 일 누가 해? 여튼간 잔디 깐 애들 고마워. 애들이라 해야 되나? 잔디 깐 분이라고 할까? 아, 그냥 애들이라 해. 내가 봤을 때는 잔디 깐 분들도 나보고 이 새끼 뭐야 이럴 듯. 애라고 해. 아, 진짜. 여태가 수고. 아, 존나 말투가 수고 수고 수고해라.